이알피에 등록된 파일을 내려받지 못하도록 제한하고자 한다면 인쇄 및 다운로드 제한을 설정하면 됩니다. 마스터 또는 보안관리자 아이디로 로그인하여 Self Customizing의 보안관리, 보안 설정, 인쇄 및 다운로드 제한으로 접속하면 되는데요. 파일 다운로드뿐만 아니라 ERP 내 자료가 외부로 나갈 수 있는 모든 행위를 제한하려면 기본값을 차단으로 선택하면 되고, 다른 행위는 허용하지만 파일 다운로드 행위만 제한하려면 기본값은 허용으로 선택한 뒤 하단에 예외 조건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. 우선 예외 조건 추가 버튼을 클릭하고 조건명을 입력합니다. 그 다음 조건 우측의 설정을 클릭한 뒤 다운로드 행위를 제한하려는 것이므로 하단 행위 항목을 선택하고 비교 대상으로 파일 다운로드를 선택합니다. 아래 참 결과값을 차단으로 설정한 후 저장해 주시면 설정이 완료됩니다. 이후 일반 아이디로 이알피에 등록된 파일을 다운로드 시도해보면 다음과 같은 알림창이 표시되며 다운로드가 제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